미국의 엣지 AI 반도체 전문기업 암바렐라가 시장 예상을 크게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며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뉴욕 증시에서 암바렐라 주가는 구십삼 달러 사십사 센트까지 치솟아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십구일 종가 기준 팔십이 달러 사십팔 센트로 장을 마감하며 시가총액이 삼십오억 달러로 늘어났는데요. 올해 들어 주가는 십삼 점 삼구 퍼센트, 최근 일 년 사이로는 삼십팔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암바렐라가 팔월 이십팔일 발표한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은 그야말로 깜짝 실적이었습니다. 주당순이익은 십오 센트로 월가 예상치 오 센트를 세 배나 상회했습니다. 매출은 구천오백오십만 달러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점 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 역시 월가 예상치 구천만 달러를 뛰어넘은 수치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비일반회계 원칙 기준 순이익이 전년도 손실에서 흑자로 전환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암바렐라가 고속성장과 수익성 개선을 동시에 달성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암바렐라의 핵심 성장 동력인 엣지 AI 부문이 다섯 개 분기 연속 기록적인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올해 전체 매출의 약 팔십 퍼센트가 엣지 에이아이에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페르미 왕 최고 경영자는 암바렐라는 지금까지 삼천육백만 개가 넘는 엣지 AI 프로세서를 출하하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암바렐라는 N 일 육백오십오 시스템 온칩을 통해 엣지 AI 인프라 시장에서 첫 성공을 거두었으며, 회계연도 말까지 로봇 시장으로의 대량 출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암바렐라의 향후 전망입니다. 암바렐라는 삼 분기 매출을 일억 달러에서 일억 팔백만 달러 사이로 제시했는데, 이는 애널리스트 예상치 구천백만 달러를 크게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전체 매출 성장률 목표를 기존 십구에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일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대폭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간값 기준으로 약 삼억 칠천구백만 달러의 연간 매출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대로라면 사상 최고치입니다. 주목할 만한 변화는 사물인터넷 부문이 자동차 부문을 추월하며 주요 성장 동력으로 부상했다는 점입니다. 이 분기 기준 IoT 매출은 전체 매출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으며 전분기 대비 십 퍼센트 초반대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주요 고객으로 사물인터넷 기업 삼사라와 중국 아라시 비전을 확보했으며, 아라시 비전과 협력해 암바렐라의 씨브이오 에이아이 솔로 구동되는 세계 최초 팔 케이 삼백육십 도 드론 안티그래비티 에이일을 개발했습니다.
이 같은 실적에 월가 투자은행들도 암바렐라에 대한 평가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니덤과 서스퀘하나는 목표 주가를 구십 달러에서 백 달러로, 모간스탠리는 팔십 달러에서 구십육 달러로 각각 상향 조정했습니다. 씨엔비씨 집계에 따르면 열여섯 개 투자은행 중 아홉 곳이 강력 매수나 매수 의견을 제시했으며, 목표 주가 평균은 팔십구 달러 구십팔 센트로 현재 주가에서 구 퍼센트가량의 추가 상승 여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암바렐라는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으로서 장기적 성장 잠재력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현재의 강력한 실적은 이러한 잠재력이 현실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 신호로 해석됩니다.